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말합시다. 빛이 있으라. 사랑하신 여러분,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 판문점 선언을 통해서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세계 유일의 분단국가 대한민국이 남북 해외 8천만 동포들과 세계 눈이 집중되는 가운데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바다에서도 다시는 전쟁이 있지 않도록 한다. 얼마나 중요한 선언이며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선언입니까? 이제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더 기도해야 되고, 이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를 한 주간 했고, 또한 금식하면서 기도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제 끝난 것이 아니고 이것은 예고편이란다면 이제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이 정상의 만남이 이제 완결판을 짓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이제 나와 내 자녀들, 내 후손들이 다리를 쭉 뻗고 세상을 살면서 남과 북이 열릴 뿐만 아니라 지금 30일이 걸려서 유럽에 자동차가 가고 철강이 갑니다. 그런데 이 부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원산으로 저 위에 함흥 쪽으로 시베리아 이어서 유럽으로 가게 되면 14일이면 갈 수 있는 물류 비용이 절반으로 절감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한 중국 본토와 이 중앙, 이 아시아권까지 이 자동차를 실은 차들, 철강을 실은 차들, 컴퓨터를 실은 차들, 휴대폰을 실은 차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북한에가 중국에 있는 희토류가 엄청나게 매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남한의 기술력과 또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은 북한의 자원과 이 값싼 노동력이 접목이 된다면 엄청난 큰 기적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허물어진 북한 이 교회들이 세워지고 한국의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평양성에 교회들이 다시 세워지는 그런 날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그 역사가 우리나라를 통해서 더 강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노벨 평화상 수상자 테레사 수녀가 인도의 노인이 거하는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집에서 역겨운 냄새가 나고 온 방에 먼지투성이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인은 숨만 쉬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내가 방 청소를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청소를 한데 등이 하나 보였습니다. 이건 무슨 등입니까? 했더니 손님이 오게 되면 그거 등불을 켜기 위해서 둔 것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언제 켜고 안 켰습니까? 1년도 훨씬 넘었습니다. 1년도 훨씬 넘게 누가 찾아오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제가 자주 방문하겠습니다. 내가 올 때 등불을 켜주시겠습니까? 했더니 그러고 말고요. 그래서 데레사 수녀가 그 집을 자주 방문하면서 등불을 켜게 했고, 자기가 바빠서 못 갈 때는 다른 수녀를 보내가지고 등불을 켜게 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 2년 뒤에 그 노인이 죽어갔습니다. 죽어가면서 말하기를 수녀에게 전달해 주세요. 그녀는 내 인생의 등불을 켜준 사람이라고. 오늘 여러분 빛이 되어 살라 하십니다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에 성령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첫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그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바로 그 빛이 있는 동안에 너희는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바를 알지 못하니라. 너희에게 바로 그 빛인 그리스도 예수가 있는 동안에 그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라고 오늘 35절 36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여기서 빛은 무슨 빛을 말합니까? 햇빛이나 달빛이나 별빛을 말한 것이 아니에요. 집안에 켜있는 그와 같은 이 전기불도 말한 것이 아니고 어떤 세상 빛이 아니라 거기는 바로 생명의 빛이요, 창조의 빛이요, 능력과 권능의 참빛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36절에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그 빛을 믿으라고 이야기한 것은 누굴 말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될 때에 영생 복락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빛이 될 때에 전도가 되어지고 빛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생명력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한 목사님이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성도님들, 살아계신 동안에 있는 그 장소, 직장이면 직장, 회사면 회사, 학교면 학교, 가정이면 가정, 여러분이 가 살아있는 그 서 있는 그곳이 바로 여러분이 등불이 되고 촛불이 되어서 그곳을 밝힐 수 있어야 합니다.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어둠을 밝혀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전도가 되어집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성도님이 그 말씀을 듣고 그는 직장에 가서 굳은 일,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고 열심을 다해서 빛을 비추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해서 헌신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불신자들 생명을 붙이신 거예요. 그런데 그 삶을 계속해서 하는데 그분이 직장에서 전도한 사람이 13번째 된 사람이 교회에 등록을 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12명 전도하고 13번째 전도를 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하고 놀라운 일이냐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 등불이 되고 촛불이 되는데, 촛불은 내가 타들어갈 때에 빛을 발할 수가 있는 거예요. 등불도 기름이 타들어가면서 그 어둠을 밝힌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희생과 헌신, 시간, 물질, 정성, 재능 헌신하고 소비하게 될 때에, 타들어가게 될 때에 빛의 자녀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광명의 빛으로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구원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46절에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둠의 주관자는 누굽니까? 악한 영이에요. 사탄, 원수, 마귀, 귀신들이 어둠의 영의 지배자입니다. 그러나 광명의 천사, 성령의 강력한 빛은 어둠을 몰아내고 생명을 살리며 이 어둠의 흑암의 세력들, 악한 더러운 귀신과 마귀 사탄을 내쫓아버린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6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빛이 사람에게 비추게 하여 너희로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5장 8절 9절에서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역대 대통령 닉슨 대통령의 보좌관을 역임했던 세계 교도소 소장인 찰스 콜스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세계 교도소를 방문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특별히 아프리카의 잠비아라는 곳에 교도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런데 장소는 좁은데 얼마나 많은 죄수들이 모여들었던지 옷을 제대로 입히지 못하고 팬티 하나만 입혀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잠을 재울 때도 좁아서 다 누워서 자지 못하니까 교대로 잠을 재우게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양동이에다가 물을 딱 떠서 주니까 벌컥벌컥 돌아가면서 마시더니 거기다가 소변을 보고 대변을 본 거예요. 그런 세상을 살고 있는 이 죄수들. 그런데 그 가운데 60명, 70명 되는 죄수들이 웃으면서 말이죠, 찬송을 하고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밖에 운동하는 곳에다가 뒷백에다가 하얀 벽에다가 스스로 예수님의 그림을 그려놓고 그곳에서 예배를 또한 드리면서 찬송을 하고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얼마나 감동을 받은지 그때 깨닫는 것이, 아, 환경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구나. 환경이 그 사람을 감사케 하는 것이 아니구나. 마음에서 생명의 빛이 비출 때에, 생명의 예수님의 빛이 비출 때에 어둠을 몰아내구나. 할렐루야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구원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송하고 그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병상에 누워서 깊이 묵상을 하는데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을 느꼈어요. 아, 주님의 은혜구나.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다 주님의 은혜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있었는데 한 달 반 전인가 이 편지가 나오고 휴대폰에 문자가 찍혔어요. 저와 같은 방에 계셨던 선배님인데 중국 선교를 꿈꿨던 이 선교사, 목사님이세요. 선배님인데 선교사로 못 가고 그 선교사님들을 케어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중국에서 선교하는 우리 선교사님이 너무나 너무나 중병에 들어가지고 나와서 수술을 했는데 보험도 안 되고 해가지고 몇 천만 원이 나왔다고 하면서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생각하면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이와 같이 돕는 일, 또 나가서 후배고 또 나가서 제자했던 그 목사님 전화가도 안 돼서 전화를 한번 했더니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 20살 먹은, 새벽기도 제가 잠깐 이야기했습니다. 20살 먹은 대학교 2학년이 대장암 4기가 돼가지고 병원에서 수술해도 살 수 없다 그렇게 한데, 그래도 마지막 소원이가 수술을 한번 해보자 하고 수술을 하고 나서 집에 와서 있다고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와 같은 그 일들을 들으면서 어떻게 돕고 어떻게 섬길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할 때마다 너무나 너무나 마음이 아파요. 사랑하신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더 많은 물건을 받고 더 영광 돌리고 할렐루야, 교회에서도 더 많이 섬기고 우리 성도들이 부지런히 섬길 수 있도록 할렐루야, 그런 역사가 계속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섬김의 삶을 저는 살아온다고 애를 썼어요. 특히 여러분, 교회가 이와 같이 건축을 내보이나고 빚더미에 있어가지고 말이죠, 이자 감당하기가 쩔쩔매고 목사님의 사례비도 우리 장로님들 뒤에 계십니다만 개척교회 그 수준에서 좀 벗어날 때 해마다 동결시키니까 얼마나 여러분 어렵겠어요. 그렇게 한데도 여러분 무슨 결혼식을 한다 할 때 또 집을 밟다 사역비에 쓰세요 하고 몇 사람 갖다 주고 그걸 모아가지고 그걸 놔뒀다가 그걸 지원하고 이렇게 섬김의 삶을 살았어요.
근데 이번에 노회 총대 투표를 했는데 제가 두 번째 그 총대가 되더라고요. 보니까. 왜냐하면 말 한마디도 따뜻하게 하고 어떻게든지 섬기려고 애를 쓰고 수고하는 그런 섬김 때문에. 여러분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더 열심을 다해서 믿음으로 아름답게 섬겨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해외에 나가서 이런 집회들 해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 몸만 가면 되겠습니까? 누구든지 다 갈 수 있죠. 그런데 이런 데 가게 되면 이 사역비를 가져가야 돼요. 그 오는 선교사님들이나 또한 그 거주하고 있는 차비, 그 다음에 숙식비 다 한 달, 두 달 전에도 목사님 연합 집회가 있는데 좀 해외 선교사님들이 많이 모입니다. 집회 좀 해주세요. 그래서 틀림없이 돈이어서 얼마나 드냐 했더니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이상 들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핑계를 댔어요. 지금 어렵고 다음 기회에 한번 보자 했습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더 부유하고 풍성해서 특별히 실업인 선교 같은 것이 조직이 잘 돼가지고 물권을 가지고 마음 놓고 지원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축복의 귀한 성도가 되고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 촛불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 일인가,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기억하면서 구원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힘있게 증거하고 전달할 수 있는 축복의 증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생명의 빛으로 빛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요. 생명의 빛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요한복음 8장 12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날 따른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 교회의 구호가 뭐예요? 인사가 빛이 있으라예요. 옆 사람과 빛이 있으라. 이 빛이 있으라. 또한 우리 선포하는 그 구호가 다 같이 빛을 선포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빛과사랑교회. 다 같이 다시 한번 빛을 선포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빛과사랑교회. 여러분, 새로 나오신 분들 가운데 빛이 있으라가 뭐냐 도대체. 자주 제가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이야기한 지가 몇 달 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더 합니다. 창세기 1장 3절에 보게 되면 여러분, 최초의 하나님의 명령어가 뭐냐? 사랑하라, 전도하라, 기도하라가 아니에요. 감사하라가 아니에요. 빛이 있으라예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의 최초의 선포하신 언어가, 그 언어를 우리가 대언의 영을 받아서 그대로 같이 선포하게 될 때 그런 역사가 함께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빛인가? 하나님이 빛이요, 예수님이 참빛이요, 그리고 성령님이 불같은 성령님이요, 그리고 광명의 천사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빛의 사자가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가 502장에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빛의 사자가 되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빛은 어떤 곳에다 선포하냐? 혼돈, 바로 이 토우라고 하는 무질서, 질서가 없는 곳에다 빛을 선포하고, 공허, 보우 이라고 하는 보우, 공허한 곳, 의미가 없는 곳, 무의미한 곳에다가 빛을 선포하고, 흑암, 호세크라고 하는 어둠에다가 빛을 선포하게 될 때에 기적은 나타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빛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조명, 밝히는 역할이에요. 밝히는 역할. 이 세상 빛뿐만 아니라 또한 마음에 있는 빛까지도 밝히는 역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장, 자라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치료의 역할을 해요. 여러분, 약한 것은 강하게, 병든 것은 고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여러분 이 귀한 치료입니다. 말라기 3장 4장 2절에 나는 치료하는 광산을 발하리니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요즘 현대병원에서는 여러분 전부 다 레이저로, 빛으로 다 치료하고 잘라내고 그 안에서 다 수술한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엔 배를 개복해서 날 때는 뭐 보름이고 한 달 입원해 있어야 할 사람이 일주일이면 퇴원하고 3일이면 퇴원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레이저 빛으로 치료하니까 이미 이것을 의학이나 과학은 이걸 이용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진정 이용해야 할 우리 교인들은 그걸 이용하지 못하고 빛이 있으라를 선포하는데 선포하지 못하고 그냥 책 속에 가둬놓고 있는 거예요. 옆 사람같이 빛이 있으라. 할렐루야. 믿음으로 선포하면 역사가 나타나요. 할렐루야. 그리고 어떻게 선포하냐? 믿음으로 선포하고 소망, 바람으로 선포하고 사랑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빛을 받는 사람의 자세는 감사함으로 받고 사모함으로 받고 다짐함으로 받는 것. 이것이 저의 목회학 논문 박사예요. 이것이 박사학위 빛이 있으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영, 대언의 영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면서 수없이 많은 간증과 증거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것을 그대로 실천하게 될 때에 하늘문이 열리고 놀라운 간증과 증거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주셔서 날씨를 변화시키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환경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과 권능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어둠이 되어 살라지 않고 빛이 되어 살라고 하십니다. 우리 모두 밝은 광명의 빛이 되어서 항존 직분자들이나 또한 되기를 원한 사람이나 그리고 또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빛으로 가정을 일구어가고 직장 사업장을 일구어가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항상 어둠을 밝히는 축복의 귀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